태고의 기원이 갈라져 놓았도다.
자, <clears throat>
앞을 향하여
번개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감시자 미드 갑니다.
일치는 이루어야만
왜 웃냐면 저는 번개 감시자를 진짜 생전 처음으로 해요.
공합을 향하여
목소리도 처음 들어봤네. 일단은 왜냐면 이제 번개 감시자가 처음에 나왔을 땐 되게 별로였는데 생긴 것도 별론데 기술들이 좀 뭔가 매력적이더라고요.
더 멀리
그리고 굉장히 세 보여서 해보고 싶었는데 약간 이제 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중 폭풍이라고 두 명을 다뤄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컨트롤을 요하는 그런 캐릭터라서 제가 겁을 냈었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이 아니죠. 처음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잠깐 이제 영웅 그 연습하는 거에서 연습만 해보고 지금 처음 시작하는 건데, 팀원들한테 미안해 죽겠어요.
30초 후 전투가 시작됩니다.
일단 불사조 오지세님, 도타하다 만난 분이시고요. 친구가 됐습니다.
그리하리라.
그래서 파티를 먹고 지금 2인 파티로 이제 돌리고 있는데, 네.
수고한
일단은 한번 그래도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찍어야 될지 모르겠네.
갈 길을 간다.
일단은 뭐 휘모리? 이거부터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걱정이 일단은
전투가 시작됩니다.
나아가리라.
땀이 나네. 땀이 나.
어디든 가리라.
미드는 돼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멈춰라.
자,
언제나 인식한다.
돼지가 왔으니까 요거 매직 스틱 기본적으로 사줍니다.
아무도 본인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
이렇게 초반부터 스킬들 난사하는 애들은 무조건 사줘야 돼요.
그리하리라.
제가 난사를 하고 있네요. 반대로.
움직인다.
이 친구는 이제 무조건 이제 미다스의 그거를 가져가야 돼요.
우린 이동한다.
돼지가 5렙인가?
모두 나아가야만 한다.
6렙만 되면은 달려드는 게 있어요. 그러면서 킬을 따내는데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우린 이동한다.
나이스 재생화. 좋아요.
재생화.
또 남발해주고요.
어떤 적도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추구한다.
재생화 있기 때문에 계속 써줍니다.
정의다.
선취점.
불꽃의 불로 갈 길을 간다.
선취점. 쌍님께서 오래 목마르지 않으시겠구나.
아직이 불꽃의 망령이다.
계속 써요.
어디든 태고의 뜻대로 아직 안 되겠다.
봤어. 자, 그 다음에 바로 미다스. 또.
차근차근.
왜냐면 이제 그 궁을 쓰게 되면은 두 마리로 이제 분해가 되는데, 그 환영도 환영이 아니라 거의 이중 자아죠.
좋다. 좋아.
미다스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템이라고 볼 수 있죠. 뭐 템 자체가 다 좋아요.
나아가야만 한다. 혼이 요동친다.
어우,
한결같이.
어우,
일치는 이루어야만 한다. 추구한다.
정신없어.
힘이 내가 나아가리라. 모두 나아가야만 한다.
정신없어.
본인 이동한다.
아, 죽었다. 도망가야죠. 제발.
앞을 향하여
와우, 빠른 판단.
불일치다.
아이고, 진짜 가면 어떡해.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짜가 가야 되는데.
경고한다.
아, 보세 지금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미드에서 제가 다 왔어, 다 왔어. 그럼 뭐 걱정 없습니다.
더 멀리.
자, 역시 지진술사는 다 보이고요.
추구한다.
어우, 그치.
더 가까이. 올라라.
얼마야 이거?
앞으로.
800, 1800원? 와, 이거 좀 값이 올라간 것 같은데?
그리하리라. 한결같이.
어? 마나가 안 드네?
본인의 태도다. 본인이 퍼져나간다.
아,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쿨마다 써야 되네.
받아들여라. 나아가리라.
아이고.
본인의 폭풍이 터지면 본인에 대항해 최고의 뜻대로.
아, 그냥 아이템이 초기화 돼버리네?
갈 길을 간다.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을 이루는 번개로다. 통합의 징계를 늦추지 마라.
자, 갑니다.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통합을 향해 그대로 멈추라고 한다.
갑니다. 갑니다.
와, 도끼가 머가리 찍는 거 보셨죠? 저는 이제 라인을 정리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태고의 뜻대로. 그래.
좋아요. 공도 써주고 이런 식으로.
가까이 나아가리라.
문이 쫙쫙 모이죠.
본인이 되도다. 태고의 힘을 다시 찾았다. 전진한다. 모두 나아가야만 한다.
어? 왜 쿨타임이 안 돌아오지?
그리하리라. 언제나 인식한다. 좋아.
아, 큰일 났어.
내가 왔다.
아! 아!
본인의 폭풍이다. 멍청이들이 상대하는 게 누구 갈 길을 간다.
또 가야겠어.
차근차근
오케이.
힘이 펼쳐져.
아, 도와줘야죠.
나아가리라. 세게 버틴다. 그렇지.
오, 나이스.
앞을 향하여.
방금 보셨죠? 기가 막힌 팀플레이. 불사조가 살리고 터지려고 할 때 도끼가 달려와서 세이프. 야, 기가 막혔습니다.
본인 차근차근.
적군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힘이 주입되었도다. 네 호흡은 뭐지? 멀리 본인의 분신이다. 전진한다. 앞으로. 가까이 꽃의 마무리 본인 이동한다. 본인의 폭풍이다. 그렇지.
좋아요.
강해져라. 모두 나아가야만 널 노린다. 어디든 가리라. 본인 길을 지키리. 통합을 향하여.
누가?
그래. 길을 찾는다. 추구한다.
좋아요.
힘이 번개같이 앞을 향하여.
실천하는
어,
더 가까이 버텨. 자기장 잡혔고 본인 이동한다. 아직 안 되겠다.
어,
좋아. 본인은 준비되지 않아 조각에서 더 완전한 통합체가 되었다. 땅을 지켜. 차근차근 경고한다. 아직 안 되겠다.
좋아요. 나쁘지 않아.
공학을 향할 그게 네 본 모습이다. 고의 뜻대로 본인이 되고 다시 젊은
좋아요. 정신없다. 나름 이 정도면 저는 개인적으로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겼으니까요.
앞으로 양자가 움직인다.
좋아.
다시 모여 조화를 이루었다. 버텨보아라.
적군의 하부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야, 완전 사기야 이거.
좋아.
아우, 돈 소리가 막 나네 그냥.
움직인다. 흐르듯이 버텨라. 본인 움직인다.
로션이 영여의 영웅에게 죽었습니다.
본인이 멍청이들이 상대하는 게 누구인지 내가 왔다. 끝이 망목이다.
어,
지글지글 고당을 준비할 관계다.
어,
받아들여라.
그 정도로 끝날 거라 착각하지 마.
으, 으. 전 집에 가면 돼요. 뭐야? 그래, 그래, 그래. 괜찮습니다. 오케이. 나 집에 갔다 와야겠다.
이동한다. 보살이다.
그렇지. 그대로 멈춰라. 어디든 가리라. 힘이 통하는구나. 더 멀리.
좋습니다.
물 흐르듯이.
자, 싸워봐야죠.
알아야만 한다. 그렇지. 힘이 펼쳐진다. 본인이 불도의 어둠에서 돌아왔다. 요동치라. 본인 움직인다. 차근차근. 더 가까이. 자그마하게. 공항을 향하여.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아, 좋아요.
길을 찾는다.
뒤로 가, 뒤로 가. 오케이. 뭐야. 정신없어.
승리는 전선을 타고
몰라. 몰라. 몰라.
최고의 뜻대로 불꽃의 분노.
<laughs> 죽었어요. 죽었어.
행동. 양자가 수 있다니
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가서 궁 써주고, 궁은 여기로 가지고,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로 가지고. 어우, 재밌네.
좋아. 아무도 본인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
불꽃 망령 피해. 그쵸. 1.
그리하리라. 전투 번개다. 본인의 폭풍이다. 방식번개가 추구한다. 내가 왔다. 제가 인식한다. 본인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어디든 가리라. 공격 버텨보아라. 그렇지. 추구한다. 잡혀 좋다. 그래, 양자가 움직인다. 더 멀리 본인의 폭풍이다. 그래서 다시 하나가 자기자. 분리.
오케이. 템 다 나왔어. 때려! 그래도 나는 킬 했어요. 오케이. 눌러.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좋아.
적군의 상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세게 버틴.
적군의 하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돈 모이는 거 보세요.
준비되지 않았다. 아직 안 되겠다. 어디든 가리라. 더 가까이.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을 뻔했어. 아하, 좋아.
나를 무서워하지.
이지.
승리의